들어왔는데 방, 그거 안 나오지?
음.
그거 매니저 저거 매니저.
소리 소리.
지금 동이 들어왔을 거야. 매니저 저거.
들어와서 채팅을 쳐야지 제가 매니저 주시. 됐어?
이거 걸 수건 손 닦을 거.
여기.
그냥 여기다가 하나 저거 까놔라. 산 거. 이거 이거 이거.
음. 음.
그냥 손 닦고 걸어놓고 하면 되지.
그럴 데가 없어서 뭐 하나 골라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넷 어머니. <laughs>
알라내시면 힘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또 들어오셨다. 자, 이제 저희 요리 시작할 건데요. 오늘은 김치말이, 김치, 아, 김치말이가 아니라 <laughs> 김치찌개, 계란말이, 햄구이 요렇게 할 겁니다. 근데 계란말이 기대하세요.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그런 퓨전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신세계를 <laughs> 일단 시작하시지요.
아.
양파.
양파? 또 작은 거 들고 와?
<laughs>
어, 땅땅구리 탱골님 안녕하세요. 근데 저건 뭐야? U자 그 요? 저거 욕 하려다가 지금 저런 거 아니에요? 이상한데? 어, 땅땅구리 탱골님 요즘 자주 들어오시네. 팬 하셨어요?
팽가이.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Up, up, up. 네. 계란, 요것도 내가 쓰라고?
편한 대로. 아니 여기다 깨서 쓰는 거야.
계란을 여기다 사라고?
어.
어?
보이게끔.
네, 오케이. 자, 먼저 계란말이는 내 담, 제 담당이라.
이거 어디다 버리지? 그냥 어디다 버리지?
응, 거기다가. 칼 잠깐만 빌릴게요.
둘, 넷, 천 원. 칼 빌렸는데 천 원.
안 받아줘.
그런 게 어딨어. 빌렸으면 돈 줘야지. 사람이 좀 그렇습니다. 아, up 눌렀어요. Thank you, thank you. 우리 근데 up만 누르지 말고 그 이제 팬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엄마한테 전화해서 깔아놓고 즐겨찾기 해놨다. 자, 그런데 젓가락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요상야릇한 것들은 빼야겠죠? 와, 이 새끼 잘 도망다니네? 오케이, 잡았어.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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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 새끼가 껍질인가?
아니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음.
어, 이거 그거 하는 거 어딨어? 거품기.
없어. 요걸로.
에? 거품기가 없다고?
요걸로. <laughs> 요걸로. 없어.
저번에 산 거 같은데?
안 샀어.
와!
<laughs> 숟가락 저층. 숟가락보다는 젓가락이 나아요.
어. 둘, 넷, 여섯, 일곱. 이거 계란 양이 좀 작은데?
아, 계란 껍질로. <laughs>
아, 계란 껍질로 하다가 계란 껍질이 더 들어갈 것 같아요. 오늘 매니저님 말이 좀 많으시네. 계란 껍질로 저어주세요. 예? 계란 껍질 이걸 저으라고? 이걸로 저으라고? 장난하십니까?
그 정도는 알아요. 무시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 사람이 웃기네. 자,
뭐뭐 넣을 건가요?
여기요.
일단 야채. 야채 위주로. 딴 거 말고.
어, 야채, 야채 빨리 썰어.
뭐 넣어줄 거예요?
어, 조수, 야채 빨리 썰어.
네. 양파.
양파, 당근, 파 다 넣어야지. 아, 파는 여기.
뭐야 이거? 아까 건지는 거. 어? 핀가? 요 파. 예전에 썰어 놓은 거, 썰어 놓은 거. 이거. 이거 가지고 오늘 지금 넣을까? 뭐 상관없어. 오늘은 셰프 장갑을 꼈으니 셰프 장갑 끼기 전에 손도 씻었어요, 내가. 요 정도. 아, 여섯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예. 그, 저기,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신 분들 채팅창에 저기, 저것 좀 해주세요. 채팅창에 뭐 말 한 번만 좀 해주세요. 그, 그, 저, 땅땅구리 탱골리 그, 후딱후딱 만들다가 어떻게 되는지 뭐 모르면서 뭐, 못 먹어요, 못 먹어.
호떡.
그런 거. 뭐 오타, 호딱이 뭐야, 호딱이. 아,
우리가 모르는 호떡이라는 게 있나?
그런가? 아, 아니, 설마. 요리는 조수가 생색은 셰프. 그렇지. 아, 이 조수 진짜. 아. 어? 아, 내가 조수잖아. 요리는 내가 하고 생색. 셰프? 야, 생색 내지 말라고.
갑자기? 나 오늘 조수인데?
그, 아이넷 어머니. 믿어, 믿어, 믿어. 믿어 보소. 먹을 수는 있습니다. 어, 요 정도면 됐다.
음, 나 있는 거 그냥 썰게. 이제 당근 썰어 드릴게요.
네, 당근. 아니, 뭐, 야채가 많아지니까 계란이 부족한 것 같네. 계란 한 세 개만 더 깔까? 열 개 차야지.
오, 너무 조용하다.
그러니까 뭐 말, 말 좀 해주이소, 말 좀.
아, 저번 수요일에 땅땅구리 탱골님 내한테 반말한 거 알아요?
시청자가 반말할 수도 있지.
그래도 방송에서 그 반말을 하는 거는 조금 그렇지.
그래요. 라떼라 그래, 라떼.
라떼? 라떼가 뭐야?
<laughs> 안 가르쳐줘.
라떼가 뭐야, 라떼? 계란하고 야채는 무한리필. 아, 와, 오늘 이거 팔, 시 그거 있어야겠는데 진짜 거품기. 이건 뭐 좀 심하다. 팔 아프다. 아, 그게 뭔 상관이죠? 완전 옛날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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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예, 예, 예. 몇 살입니까? <laughs> 몇 살인데 그런 소리를 하시는겨?
왜 현피 갈라고?
어?
현피 갈라고?
현피? 현피 갔는데 딱 이상한 아이씨고 막 이런 거 아이가 저거.
아니, 안 나오지.
아, 안 나오겠지. 숨어가지고. 자, 자, 계란말이. 대충 다 된 것 같네요. 이제부터 퓨전이 시작됩니다. 오이 젓는데 배가 떨려. 오, 배가 떨려. 에헤이, 에이, 땅땅구리 탱모. 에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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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에이, 나 뭘 나가고 그래요, 막. 어?
농담이지.
그 농담을 갖다가 또 그래, 진담처럼 듣고 그래.
<laughs>
그 참 사람 참 그러네 진짜 좀. 쏘리. 추천도 눌러줬는데 오늘 하루 봐준다. 니층 갈 거야? 안, 안심판 가자.
응?
안심판 가자.
마음대로. 아, 햄도 넣게?
어?
햄도 넣게?
그럼. 이거는 뺄 때 요렇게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해가지고 스냅, 손목 스냅 이용해서 딱 요렇게 떨어집니다. 이거 잘 못 빼는 사람들 많더라고. 뭐
난 찌개 해야겠다.
찌개 했어. 자, 일단은 좀 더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할까요? 자르죠. 이렇게 반을 자르고 그 다음에
장갑을 꼈더니 안 눌러져.
꼭 누르고 있어야 돼. 그래, 안 되는 게 아니라 누르고 있는 거야 원래.
됐다. 음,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누른다고 풀리는 게 아니고 못 빼서 그래요. 뭐 내꺼요. 뭐 저거 매니저님 지금 이거 햄을 갖다가 채소처럼 다지라고요? 싫은데요. 요렇게
고기에서 기름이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충분히 구워줍니다.
요렇게.
아, 냄새 끝내줍니다. 살 때 일부러 비계를 좀 많은 걸로 달라고 했어요. 그래야지 김치찌개 찌개 국물이 좀 맛이 있죠. 다들 좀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
왜 이러노 또?
김치 썰어야 돼.
어? 에... 어, 우리 카메라맨님, 아, 아, 쩝쩝 소리 들려주고.
<laughs> 아니, 굽지도 않았는데 그걸 그대로 그냥 먹여?
원래 생으로 먹어도 돼, 이거. 생으로 먹어도 돼. 아, 이 세상에.
기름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칼 어디 갔어? 칼 어디 갔어?
어?
칼.
저기 햄 썰어가지고.
아, 씻어서 써야지.
그 조금 기다리시면 내가 씻을 텐데 그걸 못 참고
빨리 써야 되니까. 혼나야겠지?
뭘 손이냐. 이걸 내가
자, 고기 탄다.
고기 타면 김치찌개 다 망친다.
대망의 김치.
재료 준비를 다 해놓고 불을 켜야지. 아, 초보다, 초보자도 아니고.
아저씨 뭐합니까?
어?
뭐합니까? 거기서
라면, 라면 부수고 있는데 안 보이고.
잠깐 바빴어. 급하게 하느라고.
라면 부숴 먹으려고.
아니, 계란말이 하다가 갑자기?
<laughs> 갑자기 라면 먹고 싶네. 잘잘하게 라면을 부숴가지고. 오케이. 이건 왜 꺼낸 거야? 응?
<laughs> 거기다가 원래 원래 내 계획은 햄을 구우려고 그랬지.
저 햄 구워. 니거 구우세요. 자, 이제는
음. 주인 이름 계란물. <laughs>
이게 낫겠다. 이걸로 이렇게 되겠지 뭐. 자, 이거 누가 들어오고 있는지는 어떻게 보노?
아이씨.
자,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음. 자, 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한다고.
<laughs> 지금 주변에 말이 많아요 지금. <laughs>
아니 요리를 자기들 할 것도 아니고 내가 하는데 왜 뭐 이걸 해라 저걸 해라 참견을 하는 거야. 내가 할 거니까 아무도 뭐라 하지 마요. 이렇게 먹어도 괜찮다. 이거를 내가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이거 뭐 기름 이거 깜나? 깜네.
여기 양파만 추가할게요.
계란물은 아직 주인을 찾지 못했다. 찾았어요. 찾았어. 자, 자, 조금 해주고 온도는 천 도. 자, 아, 일단 저거 꺼지더라도 일단 두르고 해. 계란에 후라이팬 될 거에다가 기름을 이렇게, 그렇지. 오샤, 나이스.
아니 그렇게 하면 네 아세요.
천도. 이거 국자. 계란물 드디어 투입됩니다. 일단 기본적인 계란찜. 계란찜에 기름이 왜 이리 많노?
네.
아, 계란찜 아니지. 계란말이, 계란말이. 어, 이런 거 야채가 한쪽으로 쏠리면 안 되니까. 천도 너무 작나? 천삼백 도. 아, 처음에는 달궈줘야 되잖아. 이천 도. 아, 천칠백. 음, 좋아. <clears throat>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새 거. 수건 새 겁니다.
어우, 계란말이가 쫙 잘 익어가고 있죠. 계란말이 하고 있습니다. 천오백. 아, 이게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 자, 으쌰.
없어도 되겠다.
어? 잠깐, 계란말이는 말아야 되는 거. 계란구이. 계란구이, 계란구이. 아, 뒤집고 나니까 계란을 말아야 되는 거네. 아, 그래, 이제 좀 이상하다 했다. 그 접시 나도 하나 줘서. 아이, 몰라. 그냥 먹으면 되지 뭐. 계란말이든 계란구이든. 계란구이 맛을 한번 보소. 계란구이. 덜덜 말아줘. 어, 또 여섯 명 됐다. 안녕하세요. 누구? 누구, 누가 오셨는겨? 아, 저 제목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계란구이가, 계란말이가 아니라 계란구이로. 예. <laughs> 자, 어쨌든, 와, 이 다음번부터 말면 되지 뭐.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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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한번 찍어줘. 김치찌개 잘 익고 있습니다.
아, 사실은 요 김치찌개에다 요 계란을 마, 계란 구운 거를 좀 넣어주려고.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절, 절대 안 돼.
괜찮네. 요거를 여기다가,
아니, 하, 진짜 하지 말라니까. 아, 아,
아, 스틸 좀 하려 그랬더만.
근데 왜 진짜 국자 어디 갔지?
국자 이거 있잖아.
아. <laughs> 분명히 국자가 하나 있었는데.
자, 한 개 완성!
탔어.
계란구이. 자, 토스트 같죠?
탔어.
어?
탔어.
안 탔어. 기분 탓이야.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진짜 좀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내가 이걸 왜 했냐면 이렇게 말 때 햄을 이렇게 넣어갖고
음?
좀 많은데?
좀 띄워야 되지 않아?
좀 띄워야겠지. 아, 띄울라 했다고.
네. 아니 아니 일단
그 옆에서 말하지 말라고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네, 마음대로 하세요.
보조 주제 말이야. 에? 그 저기 자꾸 찌개 찌개 비주얼만 얘기하지 마시고. 이 봐, 이 계란말이에 이런 게 진짜, 어?
이거 이거 보여달래.
그쵸. 아니, 그 저기 햄 말고요. 저기요?
<laughs> 아, 이거 김치찌개 김치랑 돼지고기랑 양파만 넣었는데 너무 맛있어 지금.
이거 안 말릴 것 같은데.
그걸 왜 다 집어? 아니, 아무 말 안 할게.
아니.
우리 김이상구 <laughs> 설명하지만 카메라님 사심은 김치찌개 보임. <laughs> 오, 햄 봐.
오, 기름, 계란말이 봐. 오.
말이가 맞죠? 오.
오. 오.
거기다 또 계란, 계란물을 부어.
예?
더 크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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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됐습니다.
안에가 안 익은 것 같은데. 어? 안에가 안 익은 것 같은데, 이거. 안에를 어떻게 익혀야 되지? 요렇게 해야 되나? 세워야 되나?
약한 불로 살살 돌리면서.
어! 폭파됐다. 폭파 현장. 아, 그냥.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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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뒤집어, 뒤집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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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꺼졌어.
여기서 하세요.
응.
아, 그냥 나는 계란말이보다는 뭐야?
응, 응, 켜져, 켜진 거야, 켜진 거야.
계속 되고 있어? 어, 계란말이보다는 저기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계란 구이. 계란 구이. 음, 계란 구이. 계란 구이가 더 낫네.